한 주인이 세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나라로 떠날 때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또 다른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그리고 마지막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주인이 오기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2배의 수확을 얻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나머지 한 사람은 달랐죠. 주인의 꿍꿍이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게 이런 돈을 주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를 두려워하여 주인의 달란트를 땅에 숨겨 두었습니다. 다른 나라에 다녀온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는 그에게 있었던 것마저 빼앗기고 주인의 집에서 내쫓김을 당하였습니다. 성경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 물질, 재능, 그리고 삶에 대해 하나님 앞에 소홀한 사람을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너무나 바삐 돌아가는 현대사회 속에서 사실 게으름이라고는 찾아볼 수는 없지만 성경이 말하는 게으름은 바로 자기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는 참으로 악하고 게으른 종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시간 개념, 물질 개념, 이것에 대한 목표는 온데간데 없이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판단하고 취사 선택하는 이러한 사람의 삶이 아무리 바쁠지라도 그는 게으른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정비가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끌려 내 시간과 물질을 허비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기상 상황과 전염병 또는 미궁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것 같은 이러한 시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실까요? 사사시대 삼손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분간하여서 우리에게 영적 각성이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사 삼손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아주 힘이 센 장수였습니다. 임신하지 못했었던 여자의 뱃속에서부터 나와서 모두의 기대에 등에 업고 나실인으로 자랐습니다. 나실인이라는 뜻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블레셋 땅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의 곡소리가 들려왔고 하나님은 그들을 보시고 다시 한번 사사를 세우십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고 주로 전쟁에서 대표 장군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도 했고, 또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갈 길을 묻고 또 답을 듣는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삼손의 이야기가 왜 성경에 쓰여져 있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삼손의 이야기는 진짜 삼손의 이야기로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것도 여자의 이야기로 말이죠. 본격적으로 삼손이 활동하게 되는 14장의 시작도 15장도 마무리가 되는 16장의 마지막도 모두 여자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여자의 이야기로 마쳐집니다. 블레셋과 싸우라고 세워놨는데 가장 먼저 블레셋 여자를 사랑해 정욕을 쫓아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좋게 말해서 정욕이지 사실 색욕을 쫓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시대의 지도자도 그 나라의 백성도 모두 정욕에 이끌려져 자신의 몸을 판 당시의 시대의 상황을 너무나도 잘 드러내고 있는 메시지라 할 수 있습니다. 삼손은 그야말로 자기 사랑의 결정체로 자기 멋대로 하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었습니다. 이런 삼손에게도 열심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자를 향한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받은 달란트를 다 여자를 위해서 사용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사기 15장의 말씀에 블레셋의 아내를 여자로 맞은 이 삼손과 그의 장인이 등장하는데, 장인이 원래 처음으로 만났었던 딸을 삼손의 친구한테 주었다고 대뜸 말하고는 그에게 동생이 있는데 그 여자를 데리고 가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삼손은 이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서 여우 300마리를 잡아가지고 꼬리를 다 매달고 가운데다가 회를 달고는 불을 붙이고 블레셋 사람들의 나무와 아직 수확하지 않은 곡식단까지 모두 다 태워버립니다. 어쩌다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하게 됐고 또 그 이후엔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의 1000명이나 죽이는 일을 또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것은 맞지만 결국 이 사람은 지금 적이 누구인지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영적 게으름에 빠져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엉뚱한 목표에다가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로 미루어 보아 게으름이라는 것은 늦잠을 자고 또는 살이 점점 오르고 이런 것도 맞지만 이에 더해서 악한 게으름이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이 정의는 자기 사랑에 목매어서 목적에 맞게 주어진 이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는 것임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나는 게으르지 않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게으름의 궁극적인 원인은 바로 자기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삼손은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그곳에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였습니다. 게으른 사람이라고 해서 힘든 일을 전혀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게으른 사람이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아주 열심히 하기 때문입니다. 온종일 빈둥대면서 핸드폰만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느 날 그가 가장 좋아하는 유튜브나 또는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데 그 핸드폰이 망가졌습니다. 아마 그는 벌떡 일어나서 신속하게 그 핸드폰을 고치기 위해서, 수리를 하기 위해서 움직일 것입니다. 텔레비전이라면 어떨까요? 상황이 다급하면 그 무거운 텔레비전을 들고 수리점으로 당장에 뛰어갈 것입니다. 무엇이 그를 움직이게 했습니까? 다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 바삐 움직인 것입니다. 고장난 텔레비전이 그를 각성시켜서 정신 차린 것이 아니라 텔레비전을 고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 순간에도 그는 게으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 5시, 6시 이렇게 일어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무엇을 위해 왜 일어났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아침 5시, 6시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씻고 많은 일을 한 이후에 직업과 관계없이 게임을 한다던가 또는 목적과 관계없이 드라마를 본다는 것은 게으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그가 아무리 바쁘게 하루 일과를 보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는 게으른 사람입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탁월한 영성을 허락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삼손의 최후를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났다라고 성경이 표현합니다. 그는 자신의 긴 머리를 믿었지만 그것이 누구 편에서 온 것인지를 그는 잃어버린 것이죠. 삼손에게 어떤 악하고 게으른 종의 모습이 있었는지를 김남준 목사님의 게으름이라는 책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째로 게으른 사람은 자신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 앞서 게으름의 출발이 자기 사랑이라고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기 사랑이 몸과 마음에 배어서 어떤 의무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이 바로 게으른 자의 모습입니다. 삼손에게는 하나님을 섬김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좋은 지도자의 역할을 원래는 감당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일을 위해 하나님의 은사를 동원하기에 바빴고 심지어 지켜야만 하는 하나님과의 약속 또한 들릴라의 유혹에 팔아넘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17절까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말씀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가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적에게 자기의 무기를 내어버린 셈이죠. 이것이야말로 삼손에게는 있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실망시키며 나라를 지키라는 하나님의 사명은 포기한 채 살아간 것입니다. 신자가 주의 은혜를 끊임없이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부지런한 자기 희생과 성실한 실천이 뒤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최근 주식과 비트코인 같은 취미가 생긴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것 또한 무슨 마음인가요? 성실하게 노력하면서 살기에는 이젠 너무나도 벅찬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사람들의 생각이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이제 사회에서는 성실하면 뒤처진다는 것 같은 인상까지 받게 됩니다. 정보력 싸움이다. 어느 땅을 사야 된다더라 라는 이야기들 같은 경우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한 번의 선택으로 일확천금을 노리고자 하지만 신자의 삶은 어떠한가요? 매주 드려지는 예배, 매일같이 드려지는 큐티 나눔, 새벽 기도, 때로 우리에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단맛도 쓴맛도 나지 않는 미적지근한 집밥 같지만 매일같이 먹는 그 음식이 저와 여러분을 살찌우고 영양소를 공급해준다는 사실을 여러분 늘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것은 전염병의 종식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내가 신자로서 사명을 온전히 다하고 있는지를 우리 하나님께 여쭤봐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삼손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두 번째로 게으른 사람은 자신의 사명을 완전히 저버리는 사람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의무를 마지막에 가서도 사실은 깨닫지 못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했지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블레셋을 무찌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16장 28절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위의 기도는 나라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다윗이나 모세와 같은 사람들의 기도와는 완전히 달랐죠. 모세의 기도는 이랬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너무나도 분명한 이 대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모세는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완주하기 위해서 주께 기도하였지만 삼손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삼손은 사명을 기억하지도 않고 자기 원수나 갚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죠. 신자의 게으름의 출발 단계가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 다음 단계는 아예 사명을 그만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신자로서 살기를 포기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재빨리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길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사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손을 놓아버리면서까지 사명을 포기한다는 것은, 사명을 팔아버린다는 것은 우리의 목숨이 굳이 있을 이유가 없다는 사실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살아 숨쉬는 것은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삼손이 왜 죽었습니까? 그의 사명을 포기했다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도 블레셋 사람들을 다 죽이는 사명을 엉겁결에 하고 죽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호흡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아직 사명이 남았다는 뜻이지요. 마지막 세 번째로 게으른 자는 정욕의 마음을 쓰는 자입니다. 지금까지 두 단계는 다소 소극적인 태도였지만 하나님 앞에 사명을 최선을 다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사명을 포기하는 그런 모습은 소극적인 그런 태도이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마치 삼손이 여자들에게 환장해서 자기의 삶을 다 팔아 넘긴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삼손을 보면서 아, 나는 사실 저 정도는 아니야 라는 마음이 우리에게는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손처럼 하나님보다 목숨 걸고 있는 그 무엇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사실은 사람들은 관계에 굉장히 목숨을 많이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혼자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 시대조차도 혼자 사는 세상도 어떠한 관계가 필요합니다. 아바타를 만든다든지 홀로그램을 만든다든지 그런 관계들이 우리에게 늘 필요한데 어떤 사람들은 관계에 대해 굉장히 목숨을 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은 친구 때문에 학교를 갑니다. 아이들에게 어쩌면 가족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친구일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삼손과 같이 이성에게 마음을 적극적으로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매, 어떤 사람은 식탐에 마음을 쓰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온라인 시대가 되어서 생활 패턴이 완전히 망가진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 교육부서 아이들이 지금 그렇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잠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딱 맞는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현실이 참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늦잠을 자거나 일찍 일어나는 이러한 것들은 게으름과 그렇게는 사실은 상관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은 해가 중천에 떠서 일어나는 일은 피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목적 없는 요구를 부리고 있습니다. 목적 없이 잠을 자고, 목적 없이 공부를 하고, 목적 없이 게임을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을 허투루 쓰는 전형적인 삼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신가요? 삼손에게서 우리의 모습이 비춰지지 않습니까? 삼손에게서 악하고 게으른 종의 모습이 비춰지지 않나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정말 무서워서 마치 1달란트를 가진 사람처럼 땅에다가 1달란트를 꽁꽁 숨겨두고 시간과 삶을 하나님 앞에 쓰지 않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것을 핑계대고 나를 너무 사랑해서 나는 서울대를 가야 하고 대기업에 가야 하고 결혼을 해야 하고 자녀를 키워내야 하고 하니까 하나님은 뒷전이신가요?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그 환경을 주신 이유를 여러분 분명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생은 하나님을 위해 공부해야 할 것입니다. 어머니는 하나님을 위해 아이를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 공무원은 하나님을 위해 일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 하나하나의 초점이 지금 이상한 곳으로 맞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이 블레셋인데 블레셋에게 과외를 받고 있는 노릇이라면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이 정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재정비해야 할 그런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삶을 위해 묻고 질문해야 하는 대상은 블레셋 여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종에게 달란트를 맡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일을 잘 수행하고 일이 잘 맞춰지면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리라는 생각을 우리는 왜 못하고 있을까요? 무엇이 그리 바쁘십니까? 무엇이 그리 바쁘십니까, 여러분? 가장 단순하고 명확한 진리가 우리에게 늘 있지 않나요? 하루를 깨우시고 호흡을 주시고 시간과 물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하는 자리에 있지 않는다면 우리가 모두 삼손과 같이 정욕을 쫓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게으른 삶에서 벗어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지금은 비대면의 시기라서 여러 가지 의존했었던 신앙의 모습이 다 밑천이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코로나 없애주세요라고 어리광만 부릴 것이 아니라 지금 내 현 주소를 계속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의 현 주소를 명확하게 밝히고 계신 것입니다. 비단 목회자와 성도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참으로 삼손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삼손처럼 이 땅 가운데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는 삼손처럼 살 수 없는 노릇이지 않습니까? 늘 기억하십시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삼손처럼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삼손처럼 살지 않기 위한 슬기로운 믿음 생활, 첫 번째는 선택하기 전에 기도하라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영적 무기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삼손의 머리에서 힘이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삼손의 힘이 나왔다는 사실을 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삼손의 모든 선택에는 하나님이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배후에 계셔서 그를 조종하시기도 하셨지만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기를 다짐하거나 기도하거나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사사 기드온만 보아도 그가 하나님 앞에서 부름을 받을 때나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대화하고 하나님을 의심해 보기도 하고 전쟁에 갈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계속 물으시고 또는 그는 계속 답하고 수용하고 이러한 일들이 이 사사에게도 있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모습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선택을 할 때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 저희 아이들에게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스갯소리이기도 하고 정말 진짜로 그렇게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밥 먹기 전에 기도하냐고 얘기합니다. 급식 먹을 때, 기도할 때 내가 눈을 감고 있을 때 소세지를 뺏기고 돈가스를 뺏기더라도 꼭 기도하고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청소년기에 언젠가 식기도를 하다가 하루의 양식을 주님께서 주심이 정말 감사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었던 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습관처럼 하는 기도일지라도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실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는 아주 작은 이 습관은 한 아이를 하나님의 군사로 세우는 엄청난 힘이 될 것입니다.
사소한 선택조차 반드시 기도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선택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실 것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기도하는 습관을 가진 이유는 자신의 선택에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도록 하기 위함임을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늘 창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였다고 하죠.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하나님 앞에서 단 30분이라도 아니면 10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시간을 내어서 꼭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사소한 일 하나하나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하나님께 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삶을 정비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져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있는 곳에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시간이 우리의 마음을 잘 나타낸다는 사실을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예배가 마쳐지면 오늘 저녁에는 꼭 식탁에 앉아서 또는 책상에 앉아서 여러분의 삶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반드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또한 기도로 시작하셔서 기도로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시간들이 있겠죠. 잠에 대해서는 저와 우리 아이들과 우리 청년들에게 꼭 도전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잠을 사랑하는 자신을 고치기 위해서는 잠을 사랑할 수 없는 이유를 분명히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이 때문에 또는 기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진지하게 바라보는 일을 게을리한다면 그것 또한 잘못된 일입니다. 여러분, 삶은 진지해야 합니다. 내가 왜 사는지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사람은 사탄이든 어쩌면 하나님이든 무엇인가의 종이 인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주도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다는 핑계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찌되었든 하나님께 쓰임 받을 테고 또 쓰임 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끌려가거나 아니면 주도적으로 가느냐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여러분의 시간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느 부분에서 내 정욕 따라 삼손같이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살고 있는지를 점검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는 것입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평가받은 이 한 달란트의 주인의 평가도 마찬가지로 주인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이 바로 주인의 평가였습니다. 본인도 인정하였고 또 주인도 그렇게 평가하였습니다. 삼손의 시대야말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욕의 마음을 빼앗긴 것 아니겠습니까?
들릴라의 유혹에서 며칠이나 뿌리칠 수 있는 기회가 삼손에게 있었음에도 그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정욕 때문이라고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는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몰랐기 때문입니다. 신자로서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야 합니다. 느헤미야 시대 때의 자녀들이 모국어인 히브리어를 몰라서 나라가 망하였습니다. 우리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단 한 시간이라도 없다면 그것은 정말로 비극적인 것입니다. 정비하십시오. 그리고 행하십시오. 교회에서는 이 일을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큐티책을 꼭 사셔서 큐티하시기를 바랍니다. 힘써야 합니다. 거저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나 자신이 초등학문이라고 늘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늘 겸손함으로 배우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진행하시는 신앙서적을 읽어주는 프로젝트는 여러분 꼭 들으셔야 합니다. 비대면 시기에 유튜브나 줌을 이용하는 일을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하기 때문에 교회 유튜브 채널에 계속해서 여러분 관심을 가져주시고 꼭 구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비대면 시기가 끝이 났을 때 어떤 사람은 신앙의 성숙이 있을 텐데 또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편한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인고의 노력을 달게 여길 줄 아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슬기로운 믿음생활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선택하기 전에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삶을 정비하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그럼에도, 정말 그럼에도 하나님은 게으른 자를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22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머리를 다시 자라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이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끝까지 사용하셨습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그 자리로 가지 않도록 늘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늘 죄스럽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게으른 자가 되지 말고 나 자신을 늘 돌아보아서 맡기신 이의 뜻을 따라 살아내는 복된 신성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삶을 반추하였습니다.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혹여 한 달란트를 받은 또 그것을 땅에 숨긴 어리석은 사람처럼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대로 삶을 살아내지 못하고 그냥 바쁘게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주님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 분별할 줄 아는 복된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